다음 열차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 cast 멤버들이
우리를 찾아서 monpamon 가족.
이건 식당이고요. 그건 어떤 음식을 팔아요?
뭐 여러 가지 바비큐를 그냥 다 한 가격에 뷔페로 손님이 가서 직접 가져오는 게 아니라 손님이 원하는 거 말하면 가져다 주는.
오! 우디! 우디! Wow! 여기가 전시관이라고 합니다. 아, 월트 디즈니.
생애에 대한 전시관이고
이거는 <laughs> 이런 만화 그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하고 미주리
3층까지 아주 재밌었어요.
이번엔
2층 전시관인데요.
뒷마당에 만들어 놓은
아,
저게 이번에 경주월드에 들어온다는.
타임라이더, 네, 그러네요. 타임라이더. Wow. <laughs> Hi, hello. Wow. <laughs> Yes, thank you. 네네.
캐세이 서클 시어터라고 월트 디즈니가 백설공주 시사회를 했던 아주 유서 깊고 유명한 건물이고요.
역사 깊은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파크의 시그니처 레스토랑으로도 있어요.
여기입니다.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예.
바로 앞에.
캐세이 서클 시어터. 예.
네. 헐리우드 타워라고 돼 있네요. 어우, 가족끼리 이렇게 와서 찍는 것도 너무 예쁘네요.
인위적 원근법이라고 해요. 영어로는 forced perspective. 실제의 높이보다 더 높게 보기 위해서 스케일을 1층은 실제보다 더 크거나 같게, 2층은 더 작게, 3층은 그거보다 더 작게, 비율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걸 더 작게 만드는 거죠.
아.
그리고 엘리베이터 회사한테 찾아가가지고 우리 이런 엘리베이터 ride 만들 테니 custom design인 거지.
네네네.
그 디즈니밖에 할 수 없는.
와.
근데 저게 언어 유희인 거죠. Rock and Roll Coaster.
아.
차가 있죠. 우리가 나중에 이 리무진을 타고 공연장으로 갈 거예요. 이게 탑승물이 디자인 같은 거야.
네네.
근데 그렇죠.
아, 그러네요. 우와, 멋있다.
실제 이제
와, 인기 많네. 65분이니까 1시간 넘게 걸리네. 자, 이제 싱글라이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즈니도 싱글라이더라는 제도가 있어서 싱글라이더 한 명씩 탈 수 있는.
꽤 오래됐어요.
와, 아, 그래요.
주차장인 거야. 매니저가 이제 차를 불렀어. 이게 리무진이 대기하고 있는 거지.
와, 대박이다.
야, 이거 롤러코스터가 아니에요. 수영장으로 가는 리무진인 거야. 근데 이 탑승물이 도구로서 쓰인 거야.
저 디테일 봐봐. 대기하고 있네.
아니, 세대, 세대, 세대.
이거 세대예요.
Unloading해서 내리는 사람들 내리고 타고. 미국 사람들은 약간 옛날 사람이야. 머리 헤어스타일이랑. 귀걸이 했는데 좀 피날 텐데.
이 락 콘서트장으로 가는 길인 거야.
키가 여기 122cm구나.
You got three, gonna go to rows 3 and 4, 2 on 3 and 1 on 4. Single rider row 4.
4? 4번을 갈아오셔서 아, yes, 4. 바로바로 열차. 아, 빅열차가 들어오는구나. 자, 빨리빨리 자리를 내리고. 와, 출발했습니다. 아, 자동차, 제 자동차 뒤에 모습이죠. 다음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아, 회전율이 엄청 좋아서 바로바로 탈 수 있어요. 타보겠습니다. 아, 예. 오케이. <laughs> Thank you. <laughs> 여기 이제 제 모습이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콘서트장에 왔고요. 아, 스틱도 파네요. 이렇게 스틱도 여기서 팔고 있고요. 야, wow. 혜성 특급은 아닙니다.
비교가 힘들죠.
네, 훨씬 재밌는 coaster였습니다. 자, 대기가 50분 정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Wow. 아, 또 저런 복장을 입고 있구나.
I made me a fool. 저희는 도서관으로 들어갈 겁니다. 앉아서 그냥
좀 기괴하게 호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야, 약간 호러물이죠, 이거?
그런 것 같아요.
야, 식물도 일부러 다 죽은 걸로 이렇게. 이제 도서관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도서관 아니야. 도서관 안에서 pre-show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호텔 도서관이고. 아이고, 다 자리를 잡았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
You unlock this door with the key of imagination. Beyond it is another dimension.
아, 영상을 보는
Hollywood, 1939. Amid the glitz and the glitter of a bustling new movie town at the height of its golden age, the Hollywood Tower Hotel was a star that will change all that.
그리고 pre-show가 끝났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게 애기들도 탑승을 해요.
일로 와요.
Here. How many off the side for me?
저쪽, 이쪽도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쪽도 엘리베이터가 두 군데가 나와요.
How many here?
5.
이게 아마 오늘 ride 중에서 제일 재밌을걸?
아, 그래요?
재미로 따진다면? 내 놀이기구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게 제일 재밌을걸?
놀이기구 이거. 완전히.
예측할 수 없는 반전. 오, 씨, 뭐 이렇게 간다고?
아,
막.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는 좀 기괴하게. 어머.
You were into your very own episode of The Twilight Zone.
와우.
One stormy night long ago, five people.
올라가고 있어요.
That door is opening once again, and this time it's opening for you.
아, 움직여요? 대박.
In the Tower of Terror.
뭐야. 우와! 아, 깜짝 놀랐네. 밖에 그 풍경까지. 와. 아. <laughs> 이게 유모차에 트리 조명을 달았네요. 이게 뭐야? 아, 네 개 쏘고 있구나. 와, 대박. <laughs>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 해가지고 타워 오브 테러가 와, 이렇게 돼요.
너무 멋있다.
인공눈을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야, 너무 좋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눈이 내리고 있어요.
저녁이 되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 사람들 보세요. 엄청 많이 왔죠. 효과가 시작한 모든 게 진심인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모든 게 그러니까요.
눈도 돈으로 말고.
아, 모든 게 진심이야.
우리 타이밍이 완전 죽이는 것 같지 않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딱 타고 나니까 마치 보란 듯이.
그러니까요. 와, 너무 좋네요.
여기는 우리가 플로리다 할리우드 스튜디오 파크잖아. 근데 저 파라다이스 피어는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파크에 있는 테마 구역 중에 하나인 거지.
네. 잘 해놔가지고 확실히 잘 꾸며놨습니다. 올랜도도 눈이 오나요?
마지막에 온 게 10년 전 전일걸요? 근데 저 지금 3년 4년 동안에는 한 번도 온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laughs>
영화 찍어본 날이 지금 3년 사이에 한 3일밖에 안 됐나?
아, 그래. 자, 이제 또 나갑니다. 바이바이. 다시 엡콧으로 이제 이동을 할 거고요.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어트랙션도 타봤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워낙 크다라고만 생각을 해서 이동 동선이 조금
아, 그냥 massive, 그냥 크다.
크니까 좀 긴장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커. 이거 면적으로 따지면 에버랜드보다 작아요.
이제 다시 엡콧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또 저녁이 되니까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다시 이제 스카이라이너 넘어갈 거예요. 네, 스카이라이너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 아직 두 개나 더 타야 하다니.
계속 들어옵니다.
이거 너무 잘 채워.
In just a few moments, we will be.
자, 다시 엡콧으로 가기 위해서 여기서 다시 환승을 한번 해야 됩니다. 환승하는 이 시스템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리겠습니다.
Hi, friends, watch your step.
아, 저기 설명해 주시네요. 엡콧으로 간다고. 이제 엡콧으로 가기 위한 스카이라이너. 자, 다시 엡콧으로 넘어왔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약간 쌀쌀해지긴 했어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날씨가 다 다릅니다. 찍어야 됩니다. <laughs> 다시 아까 왔던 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모로코.
끝으로 가면 dead end거든요. 제 루프의 포켓형 레이아웃을 그렇게 지그재그로 줘가지고. 이게 보면 있어.
여기 핵비싼
철판.
진짜 잘 해놨다. 너무너무 잘 해놨네. 이탈리아. 저녁에 보는 또 이런 분위기도 너무 좋고, 크리스마스 장식도 좀 해놔가지고.
스폰서 못 찾아서 힘드니까 위 빌딩을 지어놨고 저기를 벽을 세워놓고 벽화를 걸어놓은 거예요.
네, 여기 팝콘 맛집이랍니다.
그러네. 팝콘 맛집이랍니다. 한번 나중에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롯데월드 그 팝콘.
아, 그것도 맛있지.
<laughs> 네, 풍선비행 팝콘 하나 먹고. 아, 리필이요? <laughs> 맛있어? <laughs> 이렇게 체험 공간이 있네. 아이들 체험할 수 있는 공간. 이게 뭐예요? 아, 그러네. 마시자. 코카콜라.
예, 코카콜라 그래픽 디자이너가 우리 봉준호 감독 아버지가 이거 디자인한 거야. 그래픽 디자이너잖아.
와,
근데 지금은 이 디자인 아니야.
이렇게 아이들이 북을 치면서 같이 연주도 해볼 수 있네요.
각 나라별 건축가들이랑 목수들 다 불러가지고 한 거래.
아, 우리 한국도 엄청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없지, 우리나라.
우리나라 진짜 최고인데. 이런 목조 건물 우리 진짜 우리나라
지금 기획했다면 아마 한국 파빌리온이 있었을지도.
잘해놨네요. <laughs> 야.
하고 여기가 대기 공간이고
중국 파빌리온에서 상하이 디즈니랜드 구경하고 내년에 진짜 중국행.
아, 그게 여기에 뭐가 보여져 있어요? 아, 상하이 주토피아. 아. 여기서는 앤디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제시가, 그렇구나.
여기 제시가 그렇고 여기 아스반.
내년에 한번 가게 될, 예, 디즈니입니다.
그때는 모두 다 같이.
우리 연수, 원스, 윤수 엄마랑 같이 한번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웃 나라기 때문에, 예.
삼촌들이랑 마야파도 가고 상하이 디즈니랜드도 가고.
<laughs> 이거는 중국 캐릭터죠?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도쿄 디즈니 시에서
아, 도쿄.
도쿄와 아올라니의 짬뽕이에요.
근데 중국에서 폭발적인 반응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거의 홍콩 디즈니랜드 샵도 생겼지, 상하이도 있고. 이게 얘네가 미키를 먹었어, 거의. 미키보다 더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지.
진짜.
그리고 이거 castle 디자이너가 라푼젤의 프로덕션 디자이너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거를 디자인을 해가지고 반응이 좋으니까 홍콩 castle 증축 디자인까지 맡아달라고 해서 홍콩 디즈니랜드 castle까지 했는데 color scheme이 비슷하거든, 보면. 라푼젤 애니메이터가 디자인한 castle이다. 이 명작입니다. 명작 건축 디자인.
와, 캐리비안 해적.
정말 그 스타워즈만큼의 감동이 있을 거예요, 보면.
아, 구경만 이렇게 해도 막 시간이 막.
이거 완더링 문 레스토랑 같은데, 그 상하이 디즈니랜드 가면 완더링 문 레스토랑.
그 저기 어디야, 왜 레고랜드 가면 닌자고?
네네. 아, 닌자고.
약간 닌자고 왜 느낌이 나지? 거기 일본이었는데?
좀 느낌이 있다.
일본이어야 되는데?
근데 좀 그러네.
빨간색을 많이 써서 그런지.
여기가 노르웨이 어떻게 보면 state인데요. 빵이 맛있다고요. 건축물이 좀 특이하다, 노르웨이 쪽은. 저 맨 처음에 인도 막 이런 쪽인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구나. 여기까지가 딱 지금 어떤 각 나라별로 다 본 거.
하나 더 있어요. 멕시코.
하나 더 있어요. 아, 멕시코.
멕시코.
아포칼립토?
여기가 멕시코라고 합니다.
What is it? You remember me? 코코.
아, 코코. 아, 맞네.
여기서 할 수 있는 World Showcase들이 이 세 개를 돌면서 할 수 있는 게 이 activity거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데 각 나라마다 pavilion마다 이렇게 각 나라에서 온 cast member들이 각 나라 인사하는 것도 알려주고 문화도 가르쳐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각 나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엽서도 받고 스티커도 받고 뭐 자기 이름 그 나라 언어로 어떻게 쓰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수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네. 무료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서비스로. 와, 좋네요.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엡콧의 가디언 오브 갤럭시 어트랙션을 타기 위해서 지금 왔고요. 와, 이제 저녁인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정말. Wow, 너무 멋있는데요. 왼쪽에 가디언 오브 갤럭시는 70분을 기다려야 돼가지고 일단 패스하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모아나로 다시 왔습니다. 아, 어떻게 좀 표현이 됐는지, 와.
그러니까 이게 훨씬 더 예쁘거든요.
아까 걸었던 방법이고요.
다시 한번 봐야 되겠다.
그런가?
저기 지금 우리가 거기서 일로
신비스럽습니다. 낮에 봤던 거랑 저녁에 보는 거랑은 또 너무 다른. 와, 이제 저녁에 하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 역시 우리 애기들이 좋아하는 물놀이 같아요. <laughs> 유모차 주차장이네요, 여기는. 아, 여기도 이제 유모차가 많이 주차가 되어 있네요. 더 랜드. 아, 이거 움직이는 거야.
잘 보여주세요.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와, 진짜 미키마우스입니다. <laughs> Wow. 와.
See you all. We're having a great day. Oh, that's wonderful. We're all the way from South Korea. Oh, man.
I'm sorry, I don't
Okay, look, let's team up. We'll make one outfit, and one of us will go in and get carry out for everyone. Deal?
I'm sorry, yeah, I'm trying to be like you.
아, 안아주고 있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your heart.
Oh, it's so sweet. It's so magical.
Wow.
This guy.
I'm sorry.
Right? This guy.
I'm from PCVI actually. Yeah. <laughs> Disney character voice. Yeah. I don't know what to say.
Okay, let's have a group selfie.
네.
Is that okay?
Yeah, yes.
Oh, nice.
Wow, wow.
Have a magical day, and I will see you later.
<laughs> 웃으시는 거 봐. <laughs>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웃으시죠. 바이바이. 또 하실 거죠? 아.
Oh, there you are, my friend. We've been waiting for you so long. And we missed you so much.
또 웃으셔. 와.
We love this magical place.
웃으셔.
야, 그렇죠. 내가 플루토를 맞이해야 되는 건지 플루토가 우리를 서빙해야 되는 건지 진짜 리제 콜라 달라.
플루토. 그러네.
Oh, there you are, Pluto. We've been waiting for you so long. I missed you so much. Let's have hot dog. We want some hot dog.
와.
You're so hungry, Pluto, don't you? Give me a high five, my boy.
와.
Yeah.
와우. <laughs> 너무 좋아요. 와. Thank you. Bye bye. 아, 그렇구나. 아, thank you.
고기가 일단 네,
소고기 맛있다 이거.
와.
와, 이 대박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랑 mashed potato,
이것도 더 줘요?
네.
어, 그래요?
더 줘요. 5인에 딱 이거만 주면 말이 안 되지.
<laughs> 쿠키 같은데.
아이스크림. Wow, man, this 칼로리 화산이다.
아이스크림. Park는 이제 9시까지잖아요. 랜드에서 지금 턴테이블로 해서 식사를 마쳤고요. 거기서 이제 미키도 만났고, 엡콧의 open run 할 때 들어왔다가 중간에 헐리우드 스튜디오까지 갔다가 open run에서 마감런까지.
왜 워터파크를 갑니다.
아, 힘들었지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자, 오늘은 스캔을
야, 여기는 엡콧 gift shop이고요.
신용력 좋아요. 하나, 둘.
우와! 아, 크록스를 또 이렇게 나와? 와, 있네요.
근데 이건 좀 가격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너무 귀엽네요. 근데 이제 라푼젤은 없네요.
이런 거 어른들도 막 먹는 핀이 여기 있었고, 핀.
이게 안
그러니까 엡콧에 있는 핀 하나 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피그먼트라고 엡콧 캐릭터예요.
아, 요게요.
엡콧 캐릭터.
요거.
엡콧 이게 딱 엡콧이야.
도넛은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방도 너무 귀엽다.
하누카 떨이.
아, 소주잔이야? 위스키잔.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습니다. Wow. <laughs>
나 진짜 겨울 참은 거 알죠? 나는.
아, 그랬었어요?
와이프한테 혼나. 맞아. 야, 나 일로 와. 이씨, 너 뛰어.
이거 띄워.
딱 됐네.
원근법 이용해가지고 딱 원근법 이용해가지고
온라인 체크아웃?
약거지.
이건 어떤 기능이에요? 아, 여기서 찍는 거예요?
저 혼자 계산하고 나가면 돼요.
일단 이거 캐릭터도 있어.
대박! 와.
아, 이런 걸로. 아, 이런 거 있어.
그럼 바로 여기서 온라인으로 결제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이거 소피아 드레스 있으면 킬. 이거 왕관을 이렇게 하면.
우와.
Just like cryptocurrency.
엄청 많이 모으셨어요.
Yes.
와, 대박.
I mean, I'm loving my Bitcoin right now, buddy.
와.
I got you. I got you. As a finance major, I got you. I got you.
Excuse me?
<laughs> Thank you. Thank you.
I have the whole set.
아, 바꿔주시는구나.
애기가 모은 거랑 핀하고 바꿔주시나봐요.
One of those for Eve.
For Eve? You have a Pokemon, you have Eevee. <laughs> If my son was here.
She says we should respect the people.
Oh, that's awesome. But I don't see anything that I don't already have.
Those are the ones that are traded.
No, these ones are ones I traded for today. Plus what's inside.
와, monpa님 오늘 저기 월트 디즈니 월드의 첫 번째 park 엡콧의 open run으로 오셔서 폐장 run까지 이렇게 함께 하셨는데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
저는 오늘 제일 좋은 거는 해외 테마파크 견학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거는 스타워즈 라이즈 오브 레지스턴스. 저는 너무 충격이었고요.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또 이어서 우리 타봤던 타워 오브 테러, 타워 오브 테러도 정말 재밌는 어트랙션이었습니다. 꼭 아이들하고 우리 연수, 원수, 윤수랑 꼭 와서 엡콧에서 재밌는 시간을 좀 보내보고 싶다는 생각 좀 들었고요. 스페이스십 워즈 보면서 꼭 아이들하고 우리 연수, 원수, 윤수 그리고 엄마랑 같이 다시 여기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또 오늘 우리 피원대 파커님, 워커님 또 투어에 같이 저를 좀 care해 주시고 또 좋은 동선을 또 얘기해 주셨던 설명도 해주시는 시간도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내일은 또 볼케이노 베이죠. 신나게 놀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기 그 하루 종일 아이들 보고 싶어 하시는 모습이 저도 참 공감을 많이 했고 저도 저희 애들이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꼭 monpa님도 가족과 함께 오실 수 있는 날이 있기를, magical family trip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I wish for your family trip to Walt Disney World.
감사합니다. 몬몬. 오늘은 둘째 날. 볼케이노 베이는 이쪽으로 볼케이노 베이 안으로 정말 들어와. 와, 진짜 큽니다. 바이바이.
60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 kids zone이라고 하는데요. 오, 저 volcano, small volcano네요.